나무님에 대한 신뢰가 사라졌어요? 뭐 실망한 게 있어요? 나무님에 대해서? 그렇게 느껴져서 개인적으로. 나무님만 보고 왔는데 나무님에 대한 실망이 커서 집단을 그만두겠다는 것처럼 난 느껴지거든. 뭐 구체적으로 예전에 나무님이 그렇게 화를 안 냈는데 요새 집단에서 화를 낸다든가 그런 모습을 실망을 했다라든가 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구체적으로. 나무님이 아니라면 다른 집단원에 대해서라든가.
계속 여기 있으면 계속 평가당하고 공격당하고 그런 게 싫어서 그런 거고, 이건 나무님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의 어떤 일부분 그런 면이 있지만 어떤 한 면으로 너는 이런 인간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듣는 게 너무 불쾌하고 힘들고
그런 의미 아닌 거 몰라요? 진짜 몰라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진짜 묻는 거예요, 이거는. 그런 말들이 진짜 대장님을 평가하고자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목적으로 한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아무튼 그거 있으면 정말 되게 힘든 거죠.
근데 그걸 왜 그렇게 받아들여? 말하라고 하는 거예요.
뭐 변명이라도 하라고 뭐라도 말하라고.
변명이라든지 지랄이라도 하든지 소통하자고.
아니 그거 좋아요. 근데 마음은 좋은데 아니 그런 방식으로 여기서 하, 하는 게 싫으니까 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위기면 좋겠어?
글쎄요, 뭐 기다려주고 좀 들어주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기다리고 하면은 대장님의 나에 대해서 관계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그 방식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알고 지낸 우리 몇 년, 우리 육 년 됐나?
여기서 끊지 않을 수 있냐고요? 좀 됐죠.
그 관계들이 그 방식 때문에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나는 대장님과 관계를 맺고 싶은 게 대장님을 평가하고 싶은 게 아니라고. 이건 방식의 문제가 아니에요. 관계의 문제지. 내가 오늘 처음 오신 니체님이나 사랑님한테 내가 평가해요?
아니요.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고.
마음이 있고 없고 문제고.
관계의 문제라고.